공연을 시작할.
패기를 보여줘.
흘러라, 과거의 칼날이여.
위험한 생각이 들려요.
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. 내가 돕게 해줘.
좋아해, 합주.
팔각을 넣어야겠어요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내가 돕게 해줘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대가를 치러야. 내가 돕게 해줘.
출발해.
가만히 계시죠. 불이 좀 약하군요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너의 의지일까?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내가 돕게 해줘.
후발제인은 어떠신지요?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전 불난데 기름 붓는 게 좋아요.
출발할 시간이야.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내가 돕게 해줘.
너의 의지일까? 운명의 길의 의지일까?
좋아해, 합주. 무별 메아리.
가만히 계시죠.
내가 돕게 해줘.